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점만 업로드하는 패밀리부동산 공인중개사 하과장입니다. 네, 오늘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고요. 투룸 현장 보러 나왔습니다. 부흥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이쪽으로 쭉 나가시면 초등학교와 공원이 나오고요. 편의점은 현장 앞뒤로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부평역과 부평시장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도보로는 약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주변 주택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그리고 조금만 나가시면 근생시설이나 상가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편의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 외관 모습이고요. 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엘베도 설치되어 있고요. 일 층 주차장 모습도 좀 보이네요. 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현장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 한 개 있는 현장이고요. 전용 아홉 평, 공급 열 평인 현장입니다. 네, 오 층 중에 삼 층에 위치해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현관 모습부터 좀 보겠습니다. 네, 현관 모습이고요. 들어오시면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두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이렇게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방 모습이 좀 보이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욕실 모습이 좀 보입니다. 네, 좌측에 있는 주방 먼저 좀 보겠습니다. 네, 주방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가스레인지 삼 구와 싱크볼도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측에는 이렇게 창 크게 잘 나 있는데요. 이쪽 남동향이고요. 네, 밖에는 이렇게 건물로 좀 막혀 있기는 합니다. 네, 상단에 렉산 시공되어 있고요. 네, 비디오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넓고 깔끔한 안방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방 굉장히 넓은데요. 이쪽 벽면 사이즈가 삼 미터 육십, 열두 자 좀 넘게 나오고요. 창문 쪽이 삼 미터 삼십, 열한 자 좀 넘게 나옵니다.
밖에도 한번 보시면은 이쪽도 좀 막혀 있긴 하고요. 네, 이쪽은 남서향입니다. 네, 바로 옆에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방이 있는데요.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쪽 사이즈가 이 미터 육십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 미터 이십 정도 나옵니다. 네, 이쪽 이렇게 행거 설치해서 옷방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고요. 네, 베란다 모습이고요. 네, 보일러와 수전 위치입니다. 네, 이쪽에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도 안방과 같은 남성향입니다. 상단에 렉산 시공 되어 있고요. 네, 오늘 현장 욕실이 굉장히 평수에 비해서 넓은데요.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넓고 깔끔한 욕실 모습이고요. 안쪽부터 코너 선반, 젠다이 선반, 샤워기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전체적이, 전체적으로 욕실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욕실 모습이었고요. 네, 오늘 부평동 투룸 현장 보셨는데요. 네, 초등학교와 공원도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부평역과 부평시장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현장 일억에 나왔고요. 오늘 현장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이나 조건에 맞는 집 선별해서 보여드릴 수 있고요. 부동산은 입지와 수요, 시세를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